아베 총리의 태풍 대응 때문에 일본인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관료들 또한 이상한 동선을 그리고 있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아베 총리는 시월 십삼일 태풍 하기비스에 관한 관계 각료회의에서 비상재해대책본부를 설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넓은 지역에 막대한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판단하고 나가노현과 후쿠시마현에 선발팀을 파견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태풍이 십이일 저녁 여덟 시 반쯤부터 일본에 상륙하기 시작했고 십삼일부터 본격적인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십이일부터 온라인에선 아베 총리를 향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정부가 재해대책본부를 설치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 왜 설치하지 않는 것인지 이십 시가 넘어가고 있다. 재해가 오면 아베 총리의 얼굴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왜인가? 정부는 왜 재해대책본부를 설치하지 않는가? 이해할 수 없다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앞서 말했듯이 태풍이 본격적으로 올라온 십삼일이 돼서야 비상재해대책본부를 설치했는데요. 이를 두고 일본 네티즌들은 왜 오늘 아침에서야 설치를 한 것입니까? 비상사태에 즉각 대응할 수 없는 것은 정부의 몫입니까? 예정되어 있는 태풍의 진로가 예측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미연에 방지해야겠다는 개념은 없고 대부분 너무나도 느린 사후 대책이다 라고 말하며 비상재해대책본부가 설치된 후에도 아베 총리를 향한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태풍 십구 호 하기비스는 일본에 상륙하기 며칠 전부터 과거에 유례없을 정도로 막대한 피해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견되었었는데요. 예상대로 일 년 강수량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기록적인 폭우에 하천이 범람하고 강풍까지 동반하며 일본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에 의문이 생기자 아베 총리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확인하고 나섰는데요. 십이일 오전 여덟 시 관저 위치, 아침 손님 없음, 오후 열 시 관저, 손님 없음, 아시아 신문 보도, 아베 총리 하루 종일 관저에서 보낸다 이상. 눈을 의심하고 싶어지는 상황이었지만 아베 총리의 동정은 정말 이것밖에 기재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십일일에는 초대형 태풍 내습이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준비 같은 것 없이 국가안보국장, 보좌관, 외무차관은 근사한 프랑스식 식당에서 회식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본 정부의 무책임한 대응은 엄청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발생하게 했습니다. 국가에 대한 국민의 무관심은 다시 국민에게 엄청난 피해로 돌아온다는 사실이 이번 태풍으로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이상 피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